자, 이번에 잡을 아이는 쿠루루야크. 네, 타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 약점이 지금 머리, 머리밖에 없네요. 오, 앞다리도 파괴는 가능한데 약점은 아니고, 그리고 유효한 습건 물 공격인데 지금 저는 깡데미지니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어, 나중에 또 얘 잡을 때는, 어, 물화살, 물화살로 잡으시면 좀 더, 어, 많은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갑시다.
奴を放置すればキャンプ地が荒らされる。狩猟するしかないな。
うむうむ。
자, 쟤를 잡으라네요. 자, 지도를 펴시고, 지금 봤으니까 아마 얘가 표시가 나오니까 여기를 알 쓰리로 클릭을 하시면,
探索から拠点に戻るには、
아, 안내, 벌레가 안내를 해줍니다.
生態マップの全域マ ップを開いて調査拠点を選ぶんだ。
여기 어디요? 여기 어디요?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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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러 가자. 저, 자, 얘네들도 채집이 가능합니다.
うん。やあ。
아, 위로 올라가자. 독버섯, 낙서.
낙서 쪽으로 뛰어서, 여기도 낙서 하나 더 있는데? 아, 저쪽에 있다. 광충, 낙서, 낙서 좀만 한, 한 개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자, 우리 쟤 어디 갔어? 저쪽으로 갔네? 아, 얘도 마찬가지로 잡을 수가 있어요. 먹을 수도 있고 잡을 수도 있고. 나중에 키웁시다. 여기는 좀 지역이 좁으니까 얘는 성공을 안 하니까 좀 앞에 가서, 자, 머리 날려주시고 피해주시고 피해주시고 스태미너. 자, 얘 다음 공격 기다렸다가 피해주시고, 아하,
攻撃を回避するんだ。まともに食らわないように注意しろよ。
가라가 놔두고, 이 큼지 꽃송이가 있는데, 아, 저기 있다. 이거 채집해 주시고 따라갑시다. 따라가기 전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스태미너 고정이에요. 아, 쟤 또 한 마리 더 잡자.
これはスリンガーの。
弾に使えそうだな。離れた場所に撃つことができるぞ。
두 개면 아마 어느 정도 될 거야. 더 있으면 좋긴 좋은데 우선 한 마리만. 아, 쟤 있어. 쟤하고는 안 놀 거야. 어딨어 우리 치치. 쟤네들끼리 좀 싸우게 놔둘까? 방해를 해요. 아, 걸, 아, 벽에 걸렸었어. 야, 귀찮은 애들. 쟤 가네? 아, 그럼 나도 가자. 어디로 갔어? 쟤 어디로 갔어? 일로 갔군. 여기 벌꿀. 이거 방어를 해. 아, 쟤 또 왔어.
피하고.
アチケクルにはスリンガーの玉だ。モンスターをひるませやすい特性がある。
일로 갔나? 아닌데, 이쪽 갔는데? 쟤 울고 있어. 일로 들어갔나?
強力な弾、スリンガー貫通弾だな。届かない弱点部位も強引に狙い撃ちだ。
음, 낙서. 낙서는 끝났지? 이제 더 이상 수집할 필요 없다. 아마.
クルルヤックを狩猟したな。全域マップから調査拠点に帰るぞ。
뭐, 한복밖에 수집이 안 돼? 아니지? 야, 니네들 가. 야! 아야, 아, 진짜. 방해를 해. 갑시다. 자, 그 다음 고양이 부족을 만나러 갑시다. 고양이 부족은 뭐 다시 채집했으니까 지도에 표시 나올 거예요. 여기 있네. 아, 진짜 애들 귀찮아 죽겠어. 아, 아이씨. 자, 이쪽으로 해서, 아, 소형 몬스터 잡아야지. 자, 스태미너. 세 마리 더 잡아야 되네. 야, 그거 앞으로 가냐? 옆으로 가야지. 됐다. 갑시다. 낙서는 됐고, 광충.
음, 걔네들 무시하고 토끼들 잡고 뇌관충. 예, 이제 쫓아가면 돼요. 뇌관충, 불사충, 불사충, 뼈. 어디로 갔지? 다시 열어서 다시 클릭하면 돼요. 그럼 다시 가르쳐줘. 어, 이 근처인데?
無事任務を達成できましたね。 生態マップからいつでも拠点に戻れますよ。
아, 저쪽인가 보다. 이쪽이구나. 이것도 캐고.
ここならキャンプを作れそうですね。調査資源管理所に相談し てみましょうか。
자, 여기 오면 퀘스트가 완료되는 거고 마을 가면 되는데, 자, 저거까지 해야죠. 자, 여기서 잘 뛰어야 돼. 잘못 뛰면 그냥 밑으로 떨어져. 죽지는 않는데 다시 올라와야 되니까 귀찮아서. 야, 야, 야. 아차, 와, 다행이다. 이번에 한 번에 성공했다.
고양이가 아니라 살쾡이 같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탐험 퀘스트가 완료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탐색 귀환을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러면 금방자문, 어, 몬스터가 주는 아이템 갖고 뭘 만들 수 있는지 볼게요. 생선, 방어구, 겨자우. 내가 제가 아까 그 물고기 잡은 거 있죠? 예, 요거 때문에 물가 적응량, 어, 요거 때문에 잡은 거예요. 요걸 생산하기 위해서 나중에 잡아야 될 애가 잡을 때 좀 편해요. 물속에서 잡, 물가에서 잡아야 되는데 저거 입고 있으면 좀 이동이 편하기 때문에. 자, 이번에 크루루. 자, 불내성 필요 없어요. 스태미나 급회복 괜찮습니다. 그리고 운반의 달인, 이것도 만들어 놓은 게 조-, 좋을 거예요 아마. 이것도 이거 부가적 자유 퀘스트에서 알도둑이 있는데 알도둑 할 때 이게 상당히 좋습니다. 아이템 사용 강화, 이거는 뭐 특별히 필요 없고, 간파 이건 괜찮고, 아이템 사용 강화가 뭐냐면 일부 아이템 효과가 시간이 늘어난다. 간파는 회심률이 상승한다. 삼 퍼센트 상승한데 회심률은 크리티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리티컬.
여기서 만들 만한 게 얘, 그리고 바지, 그리고 운반 퀘스트 할 때 필요한 얘, 어, 요 세 가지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미리 등록을 이렇게 해 놓으시면, 어, 재료가 다 모아졌는지 확인하기 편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모를 누르시고 등록, 세모를 누르시고 등록. 이것도 만들자고 했죠, 제가. 세모를 누르시고 등록. 자, 이렇게 요 네 가지를 만들 겁니다, 저는. 그 다음 무기 쪽을 보겠습니다. 자, 예전에는 물음표 파생이었는데 하나가 열렸죠. 수조, 어, 수, 수조래. 소조, 소조 파생. 예, 소조 파생 요겁니다. 소조 파생. 어, 어디 보자. 공격력 백이십에 회심률 십오 퍼센트. 지금 사용한 게 백십이 차인데, 아, 회심률이라. 회심률 무시할 수 없거든요, 회심률. 예, 그러면 이걸로, 와, 천 원이나. 괜찮아. 돈 남아. 우선 이쪽을 타겠습니다. 첫 번째 나중에 이쪽 타긴 타요. 왜냐면 그 이쪽 이 물음표 요거, 어, 아니, 아니, 요거를 타야 되거든요. 불화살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나중에, 어, 끝내는 얘도 제작을 해야 되니까 미리 제작한다 생각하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끝. 임무 완료.